자, 오늘은 2월 13일이고요. 장 시작됐습니다. 엔비디아, 테슬라도 반등이 오면서 오늘은 어제 음봉 이틀 나왔기 때문에 양봉이 좀 나올 확률이 높다 말씀을 좀 드리면서 차트를 보면은 상단까지 상승이 있을 수 있기 때문에 buy 포지션으로 장중 트레이딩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Buy 포지션 장중 트레이딩. 사자마자 뭐 수익이 나네요. 0.5개를 사자마자 20불, 40불 수익이 나면서 요거를 좀 지켜보면서, 자, 마이너스 4만 달러까지 갔다가 수익이 났습니다. 4만 달러면 6천만 원. 방금 매수한 0.5개도 100달러 수익 나고 있죠. 100달러. 아유, 그냥 사면 수익 나. 이거 어떻게 잃습니까? 미국 잃을 수가 없어요. 사면 수익 납니다. 안 하면 바보다. 안 사면 바보입니다. 나스닥이 횡보 국면이 좀 끝나가는 게 아닌가. 요번 아니면 다음인데 난 요번 일 확률을 좀 준비하자. 이거 넘어가면은 그냥 뭐 상승으로 올라갈 것 같습니다. 부정적인 요소로는 미국에서도 인플레이션이 물가가 되게 비싸지고 있다 그래요. 트럼프는 금리 인하에 대해서 야, 무조건 금리 동결해 라는 강한 의지를 밝혔다. 미국 연방제도에서 금리를 낮추는 것을 좀 자제해야 될 것 같은데 또 이거 물가가 오르는데, 야, 물가 오르던 말던 그런 거 신경 쓰지 말고 금리 내려라는 압박을 가하고 있습니다. 지금 트럼프가 왕입니다. 트럼프를 따라가는 게 맞다 말씀드리면서 이렇게 조금 사는데 오늘 바로 400달러, 오늘 사자마자 400달러 수익인데요. 여기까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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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좀 더 올라라. 400달러 300달러. 아, 이거 오늘 산 거는 그냥 0.5개 단타로 340, 아, 340, 400. 아유, 차익하자. 짧게 본 단타는 차익하고 또 조정 오면은 매수 포지션, 조정 오면 매수 포지션 이렇게 보시면서, 자, 매수해서 여기 팔았습니다. 여기 팔았다. 여기서 팔았다. 여기서 사서 여기서 팔았다. 뭐 한 돈 100만 원으로도 할 수 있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일당 했다. 아, 오늘 저녁 일당 완료. 일당 완료. 보신 분들, 많은 분들이 같이 수익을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지금 돈 잃는 사람 없어요. 미국 나스닥에서 잃는 사람이 없어요. 이게 어떻게 잃어? 지금 이 뭐 장이 빠져야지 돈을 잃지. 근데 추세가 상승이잖아. 이런 상승 추세에서 너무 과할 때 사지만 않으면은요, 손절만 안 하고 버티면은 요번에 좀 이런 그림이 나와서 4만 달러가 까졌는데도 플러스로 돌아왔어요. 제가 좀 무리하게 보유하고 있었어요. 그런데도 불구하고 결국은 오늘 또 17만 1000달러, 1000달러죠. 티끌 모아 태산이다 이렇게 말씀드리면서.